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두 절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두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어, 지난번에 어, 복받을 자, 복받을 자에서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또 저주받을 자, 화 있을 진저 하는 그런 대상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은 어, 충격적인 사랑의 명령입니다. 충격적인 사랑의 명령. 예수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떤 사랑을 해야 하는지 그 사랑을 어, 말씀해 주고 계셔요. 이 말씀은 우리가 하고 있는 사랑이 얼마나 미미한 것인지 하찮은 것인지 알게 해주고, 또 유대인들이 하고 있는 그 사랑과도 비교하지 않는, 비교되지 않는 그러한 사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적인 사랑을 강조하고 있죠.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면서도 원수는 미워하라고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 말씀대로 사랑할 때에 우리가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데요. 그 사랑의 대상들을 어, 말씀을 드려보면, 첫째는 원수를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원수가 어떤 사람이에요? 미움의 대상이요, 증오의 대상입니다. 도저히 용서되지 않고 용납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 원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을 가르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친히 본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이 명령을 단호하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인으로 있을 때는, 있을 때에는 골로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과 원수라 그랬거든요. 예수님과 원수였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 원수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어주신 거예요. 사랑해 주신 거예요.
이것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을 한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뭐라고 그러셔요? 원수를 용서하고 용납하고 사랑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이 응어리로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죠. 어, 용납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용서가 안 되는 사람 있잖아요. 절대로 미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도 우리 속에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까지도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원수까지도 사랑할 때에 우리의 마음에도 평안함이 찾아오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면서 흐뭇해하시고 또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도 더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속에 혹시라도 앙금이 남아있는 그런 사람들, 원수처럼 여기고 상종, 상종도 하기 싫고 말도 하기 싫고 대면도 하기 싫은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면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받아들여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는 원수를 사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를 괴롭혔던 사람들, 우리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 우리를 참지 못하게 했던 그런 사람들, 정말 용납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다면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닫고 또 그 예수님의 사랑의 힘으로 우리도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우리의 성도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이 시간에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 주시고 평안한 마음 주셔서 하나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달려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하루를 주님께 다가오니 사랑하는 성도들과 동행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고 용납하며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하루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환우들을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환부에 안수하여 주셔서 치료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마음도 치료하시고 영혼도 치료하시고 육신도 치료하시고 환경도 회복시키셔서 하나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